저는 유튜브를 통해 한국교문사를 알게 된 학생입니다. 일단 저에 대해 소개하자면 어쩌다 보니 잘 안 풀려서 장수생이 된 공시생입니다. 저는 세정티비와 한국교문사티비를 유튜브로 보면서 효도의 중요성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께 불만이 많았던 과거를 청산하기 위해 감사행을 해야 하는 것은 알지만 그것보단 진짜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감사행을 자주 하진 않았습니다. 또한 부모님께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하는 게 힘듭니다. 부모님이 감사하긴 하지만 솔직히 짜증도 났다가 짜증을 내려 하지 않고 마음을 바꿔먹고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고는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는 부모님이 화내실 때마다 제 인생은 뭔가 잘못되었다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인생은 이름 따라간다 생각했기에 아우를 만들어서 뭔가 잘못된 제 운명을 바꾸려고도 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종교의 힘을 빌려서 제 인생이 풀리기를 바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잘 안 풀리는 제 인생과 관련해 한국교문사 티비를 통해 정확히 무엇이 나의 문제점이었는지를 깨닫고 효를 제대로 실천하려 합니다. 이제는 노력해도 끝에 안 되는 불안한 인생이 아니라 서서히 풀려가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을 여쭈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모님이 사랑해 주신다고 하지만 저는 마음이 공허합니다. 그렇다 보니 자꾸 먹고 싶고 살이 찌고 있습니다. 소식의 중요성은 알지만 소식을 하기가 힘듭니다. 효도와 비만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궁금하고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로 엄마가 심한 말을 가끔 하십니다. 예를 들어 넌 진짜 죽어도 서울대를 못 간다. 꿈만 크고 공부는 안 하고 너를 재수시키지 않았어야 했는데 이러면서 제 머리가 나쁘다고 하십니다. 물론 말씀을 하셔놓고서도 사과를 하시긴 합니다. 아빠는 엄마의 짜증이 싫다고 하시면서 지금 말씀을 엄마와 거의 나누시지 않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효도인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을 바꾸려 하는 것은 좋은 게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부모님이 바뀌어야 상황이 풀린다 생각하지만 원리는 제가 바뀌어야 부모님이 바뀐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식으로 효도해야 하고 마음가짐을 바꿔야 가족이 평안할지 모르겠습니다. 공부에 관해서도 조언 부탁드립니다. 공부만 죽어라 하는 것을 부모님께서는 바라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마음먹으면 힘들기만 하고 오히려 기억 속에 남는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어렵게 만드는 것을 탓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모님이 저를 힘들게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엄마가 저보고 너는 붙지 못했으니 공부를 못하는 것이다라는 말도 너무나 상처가 됩니다. 어떻게 마음먹어야 할까요? 공부를 잘했는데 갈수록 성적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떨어져서 드리는 질문입니다.
본론 네. 질문으로 들어가서 어, 부모님이 이제 자기를 사랑해 준다고 하는 건 알지만 마음이 공허하다 그러셨고, 이제 이 비만 문제가 있잖아요.
네.
예, 그건 뭐 이제 앉아 있다 보니까 올 수도 있죠. 생리적으로도.
네.
이제 육체적인 그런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소비하거나 몸을 쓰거나 하는 건 본인이 알아서 할 일이고, 예, 계속 그런 것도 단속도 안 하면서 전혀 운동도 안 하고 비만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경우에 맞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예, 그러니까 그런 상식선에서 다 어- 어느 정도 내가 조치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런 식욕에 대한 거를 참기도 어렵고 또 이제 더 이상하게 비만으로 이어지고 이런 관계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 살 빠진 약도 먹었어요.
어, 그 정도면은 지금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마음이 공허해서 그런 거예요. 인정받지 못하는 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어, 누구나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이런 조화로운 신의 자식의 세계의 모습으로 살고 싶은데 그것이 충족되지 않은 그 현실에 대한 괴로운 심정 때문에 에, 뭐라도 다른 거라도 채워서, 어, 행복감을 느끼고 싶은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거, 그런데 더 지나치게 탐, 탐닉하게 되는 거예요. 음식이라든지 이런데. 예, 그러니까, 어, 사랑받지 못했다고 하는 생각이 제일 문제잖아요. 그렇게.
네.
는
음, 근데 그게 이제 내 착각이라고요.
음.
음, 사랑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 어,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는 모습에
네.
내가 유나
이 예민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네, 그런 것들이 이상하게 참 민감하게 느껴지는 내 시각이 발달되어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는 부모님이 뭔가 이렇게 지적하는 것들이 잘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런 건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은 내 안에 있는 열등감 같은 데서 많이 와요.
음.
열등감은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 내 부모가 나의 이, 이 생의 시작이잖아요.
네.
출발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부모가 내가 보기에 별로 존경스럽거나 고맙거나 굉장히 닮고 싶은 그런 모델이 아닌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어, 뭔가 채워, 만족스럽지 못한 부모의 소생이니까 나도 역시 만족스럽지 못한 게 당연한 거예요.
음,
그런, 음, 나무에, 나무가 <laughs> 밑둥이 시원찮은데 거기에 결실이 뭐가 좋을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얘기가 아니라 내가 내 부모에 대한 어두운 데를 보는 데가 잘 발달이 돼 있고 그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였으니까 내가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 항변하시겠지만은 본인이 보고 있는 어두운 모습 빼고는 다 좋은 분들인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건 별로 마음에 크게 와닿질 않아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본인한테는. 부모니까 그 정도는 해야지 이런 생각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감사가 부족한 거예요. 밝은 데를 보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고맙게 키우는 것들을 별로 안 하고, 어, 받는 데 익숙하고, 첫째는.
받는데 익숙해서 그렇구나.
내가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거는 별로 표현이 미숙한 거예요. 말로도 그렇고 표정으로도 그렇고 행동으로도 그렇고 마음적으로도. 그래서 결국은 감사로 귀결이 되는 거예요.
네.
결국은 감사하는 마음이 자꾸 개발되면 이것도 고맙고 저것도 고맙고 그러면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가 굉장히 고마운 분으로 많이 자리 잡게 돼요, 실제로. 그런, 그런 훌륭한 분들의 소생이니까 나도 당연히 훌륭한 존재구나 하는 것들이 마음 깊은 곳에서 누가 이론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그런 느낌이 회복되어 온다고요. 그때 채워지고 어, 뭔가 엉뚱한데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영혼의 어떤 허전함을 달랠 이유가 자, 자연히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부모 감사행이 지금 본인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마음이 맑아지면은 부모는 나한테는 윗사람이니까 윗사람을 상징하는 머리, 나한테 몸의 신체상으로는 머리가 제일 위에 있잖아요. 제일 소중한 곳이기도 하고, 다, 어, 각장, 각종 장기가 다 중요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 판단을 하고 이 육체 작용을 일으키는 데는 어, 뇌수의 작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네. 중요하긴 하죠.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상징하는 머리에 어, 맑은 상태가 이루어져 온다고요. 지금은 내가 가장 중요한 부-, 분인, 나한테는 가장 소중한 분인 부모에 대한 어두운 심정이 많으니까 머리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맑지 못하니까 집중이 떨어져요.
그렇죠.
현저하게. 남들의 세배를 해도 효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부모한테 감사가 되면 공부도 잘 돼요. 그리고 그 비만도 사라져요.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일석이조 정도가 아니에요. 인생 자체가 바뀌어요. 그리고 뻔한 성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결실이 맺어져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부모 감사행은. 지금 그 정도로 해서는 약해요.
네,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럼요. 하루에 한 시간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루 종일 해도 되겠네요. 한, 한 달은.
차라리 그게 낫죠. 지금, 지금은.
네.
그냥 공부하는 시간 빼고는 부모 감사행 하세요.
네, 수업 듣고 그냥 복습도 안 하고 그냥 감사행만 계속 할게요.
예, 우선은 그렇게 하면 훨씬 공부가
근데 소리, 소리를 낼 곳이 없어서.
정도가
마음으로 음. 하세요. 그리고 아니면 쓰-, 쓰면서 하셔도 좋아요.
아, 쓰면서 할까요?
예, 노
노트에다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계속.
네.
왜냐면 쓰면서 내가 한 번 더 보잖아요, 그거를. 그리고, 어, 어머니 심한 말도 없어져요, 이제. 그렇게 하면.
근데 엄마가 심한 말도 하시긴 하는데, 많이 줄긴 하고 미안하다고도 하세요.
예.
근데
예, 그러니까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본인도. 지금 이 아들의 상태를 봤을 때는 막, 그러니까 다들 방법이 다 서툰 거예요. 이런 걸 모르니까. 말이 시가 되는 걸 잘 모르거든, 정확하게는. 음.
맞아요. 말이 씨가 되는 그 엄마가,
알긴 알면서도 모르는 거예요. 아는 척만 하는 거지 이게 정말 현실이 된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온다고 실제로는 안 믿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나쁜 모습만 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그 여쭙겠는데 그러면은 부모님이 말이 씨가 되는 거를 해도 제가 안 받아들이면은 그게 씨가 안 되는 건가요?
안, 아, 안 받아들이면은 시가 안 되죠.
그러니까,
하지만은 본인이 그 말을 마음에 안 담기는 지금 상황에서는 쉽지가 않죠.
그렇죠.
그건 그거는
그럼,
말장난이고, 예.
그러니까 부모님이 심한 말 한다고 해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려면, 그러니까 부모님이 바뀌어야 되는,
그러니까 우리 그 그러니까 아버
어, 부모님이 그런 말을 안 하면 제일 좋잖아요.
네.
그런데 그, 그런 모습이 자꾸 반복되는 거는 내가 또 저런다, 저런 분들이다, 저런 분들이다 하는 내 믿음이 자꾸 그쪽으로 발달이 돼 있어서 자꾸 그것을 증폭시키는 효과를 갖고 온다고요.
하니까. 아,
근데 내가 감사한 분이다, 감사한 분이다 그러면 이상하게 아버지 어머니가 잔소리를 안 하게 돼요, 이제는.
아, 네. 믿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영화관의 스크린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다들. 근데 뒤에 세계를 보라고, 영사실을.
하긴, 그렇죠.
영사실의 원판 필름은 기가 막힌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증폭시키는 렌즈에 해당되는 게 우리들 마음이었는데 그 마음의 때가 잔뜩 묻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비춰져 나온 이 스크린상의 화면이 여러 가지로 오염돼 있었던 거예요. 스크린상의 화면에 비유되는 게 바로 우리들이 겪고 있는 이 현실 생활이라고요. 모습으로 나타나온 세계가 원래 신의 세계의 반영인 거예요, 이게. 그 신의 세계의 온전한 반영이 이루어져 나와야 되는데 왜 온전하게 이루어져 나오지 못하는가 하면 각자의 마음에 렌즈에 때가 잔뜩 묻어 있는 거예요. 이 스크린만 보고 살아가니까 이 육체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그 안에 있는 영적인 신의 표현인 온전한 사랑이나 조화나 이런 거는 보는 힘이 미약한 거예요, 아직은.
음.
그러니까 거기에 내 이 육체에서 오는 생각을 갖고 렌즈에 때를 묻힌 거하고 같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은 내 마음의 렌즈에 때만 걷어내면 되는 거지 아버지 어머니를 좋게 하거나 잔소리를 안 하게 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
대조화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가족의 모습이 이미 그 안에 완성이 돼 있다고요. 그 가족 속에. 그것이 왜 안 드러나왔는가 하면 내가 그렇게 아직 믿지 않았고 내 마음의 때로 그걸 더럽혀놔서 그랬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잔소리를 한 게 아니라 잔소리하는 어머니라고 내가 자꾸 봤기 때문에 그 모습이 계속 반복이 됐던 거예요. 무한재생처럼.